장자 23 경상초 17. 고지인은 기지유소지의라. 오호지요. 유이위 미시 유물자하니 지의 진의하여 불가이 가의라. 기차는 이위 유물으나 장이 생위 상야하고 이사 위반야하니 시분이라. 기차왈이라. 시무유나 기유생하고 생아 이사라. 이무유 위수하고 이생 위체하며 이사 위고하니 숙지유무 사생지 일수자오. 오여지 위율이라. 시삼자 수이나 공조겨라. 소공냐는 저대야 하고 갑시야는 저복냐하니 비일야라. 옛사람은 그 지혜가 지극한 바가 있었다. 어디에서 지극했는가? 애당초 사물이 없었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으니 지극하고 극진하여 더할 수가 없었다. 그 다음은 사물이 있다고 여기기는 하나 삶을 잃는 것이라 여기고 죽음을 돌아가는 것이라 여겼으니 그것은 이미 삶과 죽음을 구분한 것이다. 그 다음 사람은 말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얼마 뒤에는 삶이 있게 되고 삶이 문득 죽음으로 된다. 무유를 머리로 삼고 삶을 몸으로 삼으며 죽음을 꼬리로 삼았으니 누가 유무생사가 하나임을 알아서 지킬 수 있는 자일까? 나는 그런 사람과 벗이 되리라. 이 세 사람은 비록 다르지만 모두가 초나라의 공족이다. 소씨와 경씨는 받아들여지는 데에서 드러났고 갑씨는 봉해지는 데에서 드러났으니 한 가지가 아닐 뿐이다. 유생은 암야라. 피연이나 왈이시라. 상언 이시나 비소언야라. 수연이나 불가지자야라. 납자지 유비해하여 가산이나 이불가산야라. 관실자는 주어 친묘하고 우적기 언언이라. 위시가 거이시라. 청상은 이시하면 시이생 위본하고 이지 위사하니 인이승 십이라. 과유 명시라니 인이 기위질하여 사인 위기 기절하며 인이사 상절이라. 약연자는 이용 위지하고 이불용 위유하며 이철 위명하고 위궁 이욕이라. 이 시는 금지이냐인 시 조여 학구가 동어 동야라.
태어남이 있는 것은 솥에 붙은 검댕이다. 구분을 하지만 말하자면 시비는 변해간다. 시비는 변해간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지만 말할 것이 아니다. 비록 그러하나 알 수도 없는 것이다. 납제사를 지내는 자가 소의 천엽까지 갖추는데 제사 끝나면 버려도 되지만 끝나기 전에는 버리면 안 된다. 집을 구경하는 자는 침실과 사당을 둘러보고 다시 변소에도 가본다. 이렇게 하는 것이 모두 시비는 변해간다는 것이다. 시험삼아 시비는 변해간다는 것에 대해 말해보자면 이것은 태어남을 근본으로 삼고 지혜를 스승으로 삼으니 그 때문에 시비를 타는 것이다. 그 결과 이름과 실상이 있게 되는데 그 때문에 자신을 본질로 여겨 남들로 하여금 자신의 절개를 기준 삼도록 하며 그 때문에 죽음으로 절개를 위해 바친다. 그런 자는 세상에 쓰이는 것을 지혜로 여기고 쓰이지 않는 것을 어리석음으로 여기며 세상에 통하는 것을 명예로 여기고 곤궁한 것을 치욕으로 여긴다. 시비는 변해 간다는 것은 지금 사람에게는 매미나 비둘기가 같은 것을 같게 여기는 것이다. 전시인지족하면 즉 사이 방호나 형즉 이구하고 대친즉 이으라. 고왈하노니 지일의 유 불인하고 지의 불물하며 지지 불모하고 지인 무친하며 지신 벽금이라. 시장에 있는 사람의 발을 밟으면 방심한 것을 사과하지만 형의 경우에는 따뜻한 표정을 지을 뿐이고 부모 자식 간에는 그것마저 그만둔다. 그래서 말하기를 지극한 예절은 남으로 여기지 않음이 있고 지극한 의리는 상대로 여기지 않으며 지극한 지혜는 계획하지 않고 지극한 어짐은 친함이 없으며 지극한 믿음은 금옥의 증표를 물리친다. 철지지발하고 해심지류하며 거덕지루하고 달도지색이라. 귀부 현업 명리 육자는 발지야요. 용동 생리 기의 육자는 유심야며 오욕 희노 애락 육자는 누덕야요. 거취 취여 지능 육자는 색도야라. 차 사륙자가 불탕 흉즉 즉 정하고 정즉 정하며 정즉 명하고 명즉 허하며 허즉 무의하여 이무 분리하라. 시장의 뜻을 어지럽히는 것을 없애고 마음을 구속하는 것을 풀어내며 덕을 얽어매는 것을 제거하고 도를 막는 것을 뚫어야 한다. 존귀와 부유, 현달과 위엄, 명예와 이익이라는 여섯 가지는 뜻을 어지럽히는 것이고 용모와 동작, 표정과 논리, 기운과 의지라는 여섯 가지는 마음을 구속하는 것이며 증오와 욕심, 기쁨과 성냄, 슬픔과 즐거움이라는 여섯 가지는 덕을 얽어매는 것이고 떠남과 따름, 취함과 줌, 지혜와 기능이라는 여섯 가지는 도를 막는 것이다.
이 네 종류의 여섯 가지가 마음을 동요시키지 않으면 평정해지고 평정해지면 고요해지며 고요해지면 밝아지고 밝아지면 비워지며 비워지면 자기가 없어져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도자는 덕지 흠야요. 생자는 덕지 광야며 성자는 생지지랴라. 성지동을 위지 위한데 위지 위를 위지 실이라. 지자는 접야요. 지자는 모야인데 지자지 소부지는 유예야라. 동이 부득이 지위 덕하고 동무 비하 지위 치하니 명상반이 실상순야라. 도라는 것은 덕이 존중하는 것이고 생명이라는 것은 덕이 빛나는 것이며 본성이라는 것은 생명의 바탕이다. 본성이 움직이는 것을 행위라고 하는데 행위가 <clears throat> 거짓된 것을 도를 잃는 것이라고 한다. 안다는 것은 외물과 접촉하는 것이고 안다는 것은 위를 깨하는 것인데 아는 자가 알지 못하는 것은 곁눈질하는 것과 같다. 행동함에 부득이함으로써 하는 것을 덕이라 하고 행동함에 내가 아님이 없는 것을 다스림이라고 하니 이름은 서로 다르지만 실상은 서로 조화롭다. 예 공호 중미나 이 조로 사인 무기해라. 성인 공호 천이나 이졸 호인이라. 부 공호 천하고 이량 호인자는 유전인 능지라. 유충 능충하니 유충 능천이라. 전인 오천가 오인 지천가 이황호 천호 인호와. 예는 작은 것을 마치는 데는 뛰어났지만 남들로 하여금 자기를 칭찬하지 않도록 하는 데는 서툴렀다. 성인은 천연에는 뛰어나지만 인의에는 서툴다. 천연에 뛰어나면서 인의에도 능숙한 것은 오직 전인만이 할 수 있다. 오직 벌레만이 벌레다울 수 있으니 오직 벌레만이 벌레로서 천연에 능한 것이다. 전인이 천연을 미워하겠는가? 인의의 천연을 미워하겠는가? 더군다나 나는 천연인가 인의인가? 일작 적애하면 예필 득질이니 위야나 이 천하 위지롱하며 즉 장무소도라. 시고 탕이 포인으로 농 이윤하고 진목공이 오양지피로 농백리해라. 시고 비 기소호 농지하고 이 가득자는 무유야라. 참새 한 마리가 얘에게로 향하면 얘는 반드시 이것을 잡으리니 그 위력이지만 천하를 세장으로 한다면 참새는 도망칠 곳이 없다. 이 때문에 탕왕은 요리사인 것으로 이윤을 사로잡았고 진목공은 5마리의 양가죽으로 백리해를 사로잡았다. 이 때문에 그가 좋아하는 것으로 그를 사로잡지 않고서 잡을 수 있는 것은 없다. 계자 치와는 왜 비애야요. 섬이 등고이 불구는 유사생야라. 부복습 불괴하고 이 망인하니 망인하여 인이위 천인으라. 고 경지 불이하고 모지 불로자는 유동호 천화자야라 위연이라. 출로 불로하면 즉 노출어 불로우요. 출이 무이면 즉이 출어 무이으라. 욕정즉 평기하고 욕신즉 순심하며 유의야 욕당하면 즉 연어 부득이니 부득이지류가 성인지 도라. 성인지 도라. 발이 잘린 자가 꾸밈을 버리는 것은 외모에 대한 비난이나 칭송을 벗어났기 때문이고 죄수가 높은 곳에 올라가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죽고 사는 마음을 버렸기 때문이다. 협박을 당하고도 보복하지 않은 채 사람을 잊어야 하니 사람을 잊음으로써 무위의 사람이 된다. 그러므로 그를 공경해도 기뻐하지 않고 그를 모욕해도 성내지 않는 것은 오직 자연의 조화와 합치된 자라야 그러하다. 성을 낼 때에 성내지 않으면 성냄이 성내지 않은 데서 나오는 것이고 행동을 할 때에 자기함이 없으면 행동이 무위에서 나오는 것이다. 고요하고자 하면 기운을 평정시키고 신묘하고자 하면 마음을 조화롭게 하며 행동함이 있으면서 마땅하고자 하면 부득이함을 따라야 하니 부득이함이라는 것들이 성인의 도다.